한민이 입에서 이게 리커버리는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왔어. 400m 2분 주는 거거든요. 그게 5분 페이스예요.
네.
그러니까 리커버리 처음에는 쉬워도 리커버리가 아니지.
안녕하세요. 땡큐러너 고배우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오늘 촬영 기준으로 1000명 감사합니다. 아유, 저는 지금 감독님 찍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끝났는데, 아이씨. 아니, 뭐.
우리 감독님.
안녕하세요.
춥죠?
아니, 오늘은 왜 이렇게 환하지? 6시.
그죠? 오늘 6시인데 이게 지금 라이트가 이게 다 들어와서 그런가 봐요.
나 순간적으로.
아, 감독님.
안녕하세요.
저기 해피러너 올레님. 올레님 안녕하세요. 아이, 뭐 하라는 달리기는 안 하고 다들 촬영만 하고 있어. <laughs> 셉 CEP에서 감사하게도 양말을 knee socks랑 카프를 보내주셨어요. 오늘 훈련할 때 한번 신어보려고요.
아니, 나는 목이 작아.
아, 우리 같이 찍은 사진 중에 형이 제일 크다고.
머리가.
아, 머리가. 아, 다행이다.
나는 좀 목이 길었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감독님 롱패딩을 제 걸 입으신 건데 지금 바닥에 끌려요.
어? 안 끓이잖아요.
조금 이렇게 들고 뛰어주세요. 네.
아유, 괜찮아요. 이러네.
갈 것 같은데 바닥에.
땀 났지?
자, 20분 워밍업 하고 3km. 오늘 제 시계를 안 갖고 와서 감독님 시계로 마일리지 적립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직. 400, 430, 500으로 갈 거예요.
두 번째가
1000m, 그러니까 우리가 1000m를 4분으로 뛸 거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조금 빨리 뛰는 거는 2000m예요.
예. 예.
제가 1km 플러스 1km, 그 다음에 리커버리 400이라고 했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그것처럼 1km는 우리 저번에 1km 인터벌 해봤죠?
네.
네네, 해봤습니다.
여기도 해봤죠? 그렇게 했으니까 지금은 1km를 처음에는 조금 리듬 같은 걸 조금 봐야 되고, 본인들 지금 현재 컨디션이나 이런 거 전체적으로 봐야 되니까 처음에 좀 여유롭게 줄게요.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4분 10초로 1000m를 갖다 대는 거예요. 1km를. 그 다음에 1km는 조금 낮추는 거예요. 낮춰서 4분 40초에 갖다 대는 거예요. 평상시 러닝할 때 페이스예요. 아시죠? 440.
네네네.
그 다음에 400m는 100m당 30초씩 가니까 한 바퀴를 recovery 400m recovery를 갈 건데 그때는 2분.
2분.
그건 5분 페이스.
오케이.
아시겠죠?
네.
근데 두 번째는 4분, 그 다음에 4분 30초, 그 다음에 5분.
4분. 4분.
recover는 그대로 가져가는 거고.
네, 예.
그래서 가져가는 거 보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뛰면서 계속 꾸준한 페이스를 유지를 못 하잖아.
그렇죠.
중간에 가다가 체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이제 심리적으로 뭔가 이런 움직임들이 있어가지고 페이스가 떨어질 수도 있어. 근데 그때 내가 페이스가 떨어져서 어떡하지? 라고 당황하지 말고 다시 내가 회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키워주기 위해서 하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네.
40, 100초, 100초.
우선 1km 4분 10초, 4분 40초, 리커버리 400m를 120초.
410. 100초 하고 그 다음에 한 100.
그렇게 해서 점점 이제 빌드업 하는 겁니다. 이제 시작.
410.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고배우를 달리게 합니다. Ready? Go. 그래서 410 페이스로 1km. 어우, 마라니 singlet 이쁘다. 확실히 리커버리 신고 본 레이싱화를 갈아 신으니까 발바닥이 또 다른 변화가.
98초.
이제 800 유지.
지금은 유지. 좋아, 좋아. 어깨 올라가지 말고.
예. 자, 이제 저 1km를 지나서 이제 440으로 낮춰서 1km 또 갑니다. 속도는 늦추더라도 리듬은 기억하면서, 처음에 설명드릴 때는 약간 복잡하다 생각했는데 410, 440, 500 이걸 한 세트로 1km, 1km, 400 쪼개는 걸 5개. 근데 그걸 조금씩 세트별로 빌드업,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간단하네요. 올레 형 화이팅!
95초.
너무 샤방하죠?
아, 진짜 칙칙한 아이스리만 찍다가 진짜. <laughs> 아, 한민이 형이 되게 좋아할 거야, 이렇게. <laughs> 한민이 형 카메라 이거.
<laughs> 아, 한민 오빠 거?
<laughs> 고배우 TV예요, 여기는.
Thank you 러너 고배우의 동생 thank you 러너 임배우입니다. <laughs> 저기 달리고 있습니다. 멋지죠?
서울 레이스의 목표는 네.
목표는 하프요. 네, 기록은 없습니다.
기록은요? <laughs> 완주가 목표시군요.
네, 화이팅!
파이팅!
<laughs>
<laughs>
한민이 입에서 이게 리커버리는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왔어. 400m 2분 주는 거거든요. 그게 5분 페이스예요. 그러니까 리커버리 처음에는 쉬워도 리커버리가 아니지. 너무 올리지 말고! 13초, 14초. 최대한 경쾌한 느낌으로 살려서 자세 되게 타이트하게 간다 생각하면서 가세요.
아, <laughs> thank you 현석아. 우리 맨날 항상 열심히 도와주는 현석이 고마워.
아닙니다, 형님.
끝났다. 와, 형 수고하셨습니다. 맵다.
맵다, 매워.
매워, 매워. 우와, 맵다.
오늘 거 맵다.
아, 우리 마피아들이 올레 형 빡시게 굴려달랬다고.
아주 맵다.
안 매워.
아,
핑크핑크하다.
와,
요거랑 어울리겠다.
핑크 핑크.
와, 쌤이야. 오늘 8km 빌드업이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 감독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독님은 사랑입니다.
아이고야. <laughs> 나도 말 예쁘게 해야 되겠다. 너무 말 빨리 안 하고 천천히.
그러지 마세요.
나도 햇살샷 부탁해. 여기 햇살 왜 등지고 있는 거야?
자, 등샷, 등샷.
너무 눈부시게.
<laughs> 아, 과기대가 빛이 나네. 후.
안 들어?
네, 괜찮아요.
오늘 조금 매운맛이지?
되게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근데 이게 감독님 리커버리가 없어. 회복이 아니라 나는 400이 회복인 줄 알고 아싸 그래도 400에서 좀 편하겠다 했는데 연결이네.
5분 페이스라고 얘기했는데 5분 페이스, 아니 5분 페이스 얘기했잖아.
아, 완전히 너무 쉬울 줄 알았거든요.
그거 쉬울 줄 알았지?
그냥 12km를 페이스만 변화만 준 거야.
맞아.
400, 430, 500, 400, 430, 500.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빌드업 아니 페이스 변화가 어떤 효과가 있어요?
우리 아까 다 얘기하지 않았었나?
마지막에 늦게요 그냥.
아, 그래, 알았어요.
<laughs>
<laughs> 한민이가 뛰면서 페이스를 420으로 목표를 잡고 잘 뛰고 있어.
예. 예.
근데 그날 컨디션이 분명히 마지막 콜인했을 때는 중간에 뭐 아쉬움이 남아있거나 뭔가 있어도 그 순간에는 뛰면서는 모르잖아.
그렇죠. 모르죠.
그래서 본인이 430으로 떨어졌어.
예.
그러면 뭐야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지금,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여유 없네.
예.
<laughs> 근데 이런 훈련을 통해서 다시 아니야 나 훈련 통해서 이런 거 다시 up해서 다시 페이스 up해서 뛰어봤어 이렇게 하면서의 그런 느낌을 지금 훈련에서 경험을 정말
어이가 없네. 갈 수 있어. 오케이. 아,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꺼내 먹어요.
네.
꺼내 먹어요. 아, 좋다.
행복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오늘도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갑시다.
아, 근데 이게 뭐랄까, 이제 내일 제가 35km 이제 지속주가 있는데, 그거까지 조금 무리가 있을 법도 한데, 이제 가서 굿볼로 리커버리 해야죠. 아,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애들 학교 보내고 오겠습니다. <laughs> 다녀오세요.